안녕하세요. 역전의 명수입니다. 드디어 토트넘의 제대로 된 영입이 떴습니다. 바로 은돔벨레입니다. 잭클라크의 영입으로 첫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정말 제대로 된 big signing을 영입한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은돔벨레 도대체 누구일까요? 오늘은 간단 명료하게 은돔벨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고싱! 탕귀 은돔벨레는 1996년생으로 만 22살의 쌩쌩한 유망한 미드필더입니다. 프랑스 리그 2 아미앵 SC에서 활약해서 리옹에 임대되었고 임대 생활을 워낙 잘해서 리옹에서 완전 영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리옹에서 맹활약하면서 한 시즌 만에 전세계의 유망한 클럽들로부터 관심을 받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바로 우리의 토트넘이 가장 적극적으로 영입 의사를 표하면서 드디어 영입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야! 토트넘은 뎀벨레의 후계자로 은돔벨레를 영입했는데요. 피지컬도 좋고 드리블도 좋고 킥력도 좋고 포그바와 더불어서 프랑스의 향후 10년을 책임질 미드필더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이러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지 영상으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본래 box to box 미드필더는 강한 피지컬로 상대 미드필더를 커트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은돔벨레는 이런 부분에서 드리블과 패스 그리고 킥력까지 장착한 말 그대로 무사 뎀벨레를 떠올리게 하는 플레이들을 자주 보여주곤 했습니다. 특히나 리옹 출신의 대선배인 마이클 에시앙을 연상케 하는 플레이는 어느 클럽이라도 탐낼 만한 능력입니다. 리옹에서 22경기를 선발로 나와서 89%의 패스 성공률을 보여줬으며 대부분이 전진 패스였다라는 것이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높은 활동량으로 공수에 걸쳐서 커버력을 보여주고 이런 걸로 봤을 때 흔히 육각형에 가까운 능력치를 좀 지니고 있다고 해도 놀랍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은돔벨레의 능력은 맨시티와의 챔피언스리그 예선전에서 제대로 보여주게 되는데요. 세계 최고의 클럽으로 거듭난 맨시티를 상대로 보여준 전진 패스 그리고 커팅 능력, 왜 빅클럽에서 은돔벨레를 탐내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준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은돔벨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프리시즌부터 함께하게 될 은돔벨레의 활약을 매우 기대됩니다. 토트넘 팬으로서요. 추가로 링크가 떠있는 선수들도 좀 있기 때문에 빨리 오피셜을 보고 싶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